아까 이렇게 했어야 됐어, 아까. 아, 가짜한테 탈진 넣었어. 우르곳을 때리고 있으면서 우르곳이 날아오는 애한테 탈진을 썼어. <laughs> 당황했어. 달려오잖아, 나를 향해서. 우리 쪽으로. 쫄아가지고. 아이, 니코 할 줄 아네, 저 친구. 아, 어제 디코에서 잠깐 아저씨들이랑 책임 없는 <laughs> 쾌락 챔피언들 했는데 너무 재밌었는데 다 재밌는 판은 다 졌어. <laughs> 아칼리 나오고 막 조이 나오고 막 카타리나 해보고 어제 진짜 디코 너무 재밌었어. <laughs> 어제 원 없이 했네. 다 똥 쌌어. 뭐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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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였어? 뭐야, 나 가짜인 줄 알았어. 성큼성큼 걸어오길래. 왜? 아이씨, 점멸 쓰고 피할라 그랬는데. <laughs> 기합 소리 들었어? 카사딘이 올 것 같은 거야 계속. 그래서 오면 점멸로 딱 피해야지. 어이, 쳤는데 늦었어. 이런 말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떠오르는 말이 있어. 아봉이라고 알아? 아봉? 내 옛날 비속어인데 요즘 사람들 아봉이란 말 안 쓰지? 아, 안 해? 아이언 봉인이 아니고! <laughs> 아이언 봉인은 좀 섭섭한데요? 주말에 딸내미가 MZ세대가 10대부터 40대까지래. 아빠도 MZ세대지? 이러는 거야. 아빠 당황. 내 생각에는 20대가 MZ세대가 아닐까 싶은데 그냥 요즘 젊은 세대들. 아버지 나이를 낮추는 효녀래. 아니, 우리 때는 우리 나이를 X세대라고 표현했단 말이지. 오렌지 족은 돈 많은 사람들이고 그 와중에도. 약속인가? 카사딘 약속? 약속해. 여기까지. <laughs> 위를 잡아라! 블라디 잡아라! 쉬바나 잡는다! <laughs> 아이고야, 내가 죽겠다! 아이씨, 오리아나 궁각 지렸네. 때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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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릴게. 왜 하필이면 또 나야? 아니, 오자마자 궁은 좀! 난 아직 준비가 덜 됐... 아야. 방장이 그랬어. 잘하는 건 페이커 보라고. 그건 그래. 아, 내가 죽겠는데? 아씨, 내가 죽네? 내가 실수를 한 게 여기서 세주한테 꼬라박은 게 실수였어. 세주한테 꼬라박고 2를 2로 넘긴다, 이쪽에서 쓴다는 게 세주한테 2가 들어가서 막혔단 말이지. 그래서 세주를 보지 말고 다른 데로 돌아서 후열을 그랬어야 됐는데 <laughs> 잘못했어. 많이 때리긴 했는데 다들 실피 만들어 놨긴 했는데 방금 좋았는데 아까 이렇게 했어야 됐어. 아까 무작위 총력전 신이야? 오이 깜짝이야 씨. <laughs> 죽어주시면 5,000원이래. 내가 게임에 영향 주는 미션 걸지 말랬지. 그렇게는 안 된다. 10kill 하면 5,000원? 0kill인데? <laughs> 나이스.
거기 멈춰 이 자식아! 아이씨 렉사이 4kill이야. 6kill 남았어. 10kill 하면 5,000원이라 그랬다. 잊지 마요. 감정 표현, 인장 띄우는 거 컨트롤 1, 2, 3, 4, 어그로 끄는 행동이 금지돼 있습니다. 시청자 언급은 금지돼 있지만 친목은 가능하다. 아, 탈색을 한 김에 머리에서 색을 한번 넣어보고 싶은데 무슨 색이 좋을까? 갈색? 아니 진한 거 말고 졸라 튀는 거. <laughs> 평범한 거 말고. <laughs> 베이가는 남겨놓고 다들 어디 갔어? 베이가 때리다가 다들 어딜 그렇게 외출을 나가는 거야? 야스오랑 요네랑 외출 가느라고. 에이, 베인이 quadra kill이라니. 펜타라고. 베인이 헐랭 추추추추추추추추 승급시켜. <laughs> 당신은 진정한 다이아. 물약은 뭐 왜 산 거야 나는? 물약 뭐지? <laughs> 물약 뭐지? <laughs> 극적 극적? 안녕. 빠이빠이. 목요일 오후에 만나요.